저는 채널에서 자기계발 브이로그를 멀리하시길 추천드려 왔는데 그 이유는 브이로그가 완벽한 삶에 대한 강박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 누구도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순간만 카메라를 켠 브이로그는 허영심의 정수입니다. 그런 콘텐츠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진실을 어느 정도 안다고 하더라도 완벽한 하루에 대한 강박, 허영심, 남과 비교하는 성향 등이 심화될 수 있기 때문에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결국 누구나 하루 중 시간 낭비를 하고 적절하게 시간 낭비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딱 맞는 단어가 없어 시간 낭비라고 표현했지만 영어 표현 중 guilty pleasure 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이하에서는 guilty pleasure로 표현하겠습니다. 이 guilty pleasure가 무엇이냐? 단적인 예를 들어 겉으로는 교양 있는 대학 교수가 집에서 게임 방송을 한두 시간 본다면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정확한 뜻은 남에게 말하기 부끄러운 취미 같은 것을 일컫지만 평소에 일반적으로 하는 오락거리라고 생각하면 다들 뭘 말하는지 아실 겁니다. 저도 당연히 guilty pleasure가 있고 누구나 있습니다.
What's my guilty pleasure? Oh, that's easy. The Trailer Park Boys. <laughs>
누구나 이런 게 필요하고 사실 큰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좀 과장하면 인생을 살아가는 큰 원동력 중에 하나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생각 없이 즐길 거리가 단 하나도 없는 사람을 생각해보면 정상적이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대학생 시절 친하게 지냈던 교수님은 야구를 아주 좋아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야구를 자주 보고 일하는 사이 틈틈이 보기도 합니다. 야구가 인생의 큰 행복 중 하나고 다시 일을 열심히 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이 guilty pleasure의 바람직한 조건 중 하나는 실천에 방해를 안 주는 것입니다. 사실 몰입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생각 없는 휴식이 필요할 때 guilty pleasure를 누린다고 해서 실천에 크게 방해가 안 되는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어차피 곧 나의 실천 루틴에 따라 해야 할 일을 하러 다시 저절로 몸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한 번씩 생각 없는 휴식은 충전의 시간도 됩니다. 당연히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있는 사람은 적절한 시간 낭비에 대해 논할 게 아니라 흥미 적성이 맞는 몰입할 일부터 찾아야 합니다. 다만 실천을 해나가는 와중에 휴식이 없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떻게 적절히 하면 좋을지 저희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일단 본인만의 guilty pleasure 즐기는 시간을 역으로 정하십시오. 이전에 습관화 툴 영상에서 다루었는데 해야 할 과업의 시간을 정해놓는 것이 아니라 guilty pleasure의 시간을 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밤 10시에 1시간 동안은 반드시 유튜브를 본다. 그러면 그 외의 시간에 과업을 해내야만 할 것입니다. 케이리 밀크먼의 저서 How to Change라는 책을 보면 하루 중 습관화하고 싶은 일에 대해 시간을 정해놓은 그룹보다 시간을 정하지 않은 그룹이 습관화를 더 잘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하루 중 자유롭게 원하는 때에 하는 것이죠. 해야 할 일에 대해 시간 계획을 세우는 것은 어릴 때부터 학교에서 정말 잘못 가르친 것 중 하나입니다. 본인조차 운동을 습관화하지 못해서 엄청난 뱃살을 자랑하는 선생들이 무슨 습관화를 가르치겠습니까? 돌아와서 과업에 대한 시간 계획을 세우지 마시고 Guilty pleasure의 시간을 역으로 정하십시오. 둘째로는 불가항력적인 과업을 가지십시오. 앞선 노하우와 대치되는 측면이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자기개발 등 외압 없이 혼자 하는 일에 대해서는 시간 계획을 세우지 말아야 하지만 그 외의 경우는 사실 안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학생이라면 수업이라든지 여러 약속이 있을 수도 있고 직장인도 각종 미팅 일정이나 혹은 육체 노동이라면 휴대폰을 보는 것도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소개한 교수님의 예시에서도 야구를 보다가도 강의를 하거나 회의를 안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통 다른 사람들이 엮여있는 과업을 설정하는 이유는 각자의 guilty pleasure는 보통 상당한 즐거움이기 때문에 나약한 인간으로서는 까딱하면 오랜 시간 빠져버릴 수도 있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로는 하고 있는 과업이 흥미와 적성에 맞는 일이어야 합니다. Guilty pleasure를 이용할 방안보다 사실 과업에 대한 몰입이 이루어지면 이따금씩 누리는 guilty pleasure가 역설적으로 더 재밌고 돌아오기도 쉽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지나친 중독성을 가지는 것은 guilty pleasure로 삼기 힘듭니다. 물론 중독이라는 것은 아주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 종류에 상관없이 어떤 것이든 강하게 중독될 수 있지만 모든 인간이 취약한 분야는 경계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인스타 피드, 커뮤니티, 쇼츠, 틱톡, 포르노, 성공포르노, 폰게임 등 사람을 정말 정신적으로 피폐하게 만드는 것은 좀 그렇다고 봅니다. 예전에 제가 어떤 사무실에 방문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한 직원을 관찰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폰을 모니터 앞에 거치해두고 폰게임을 하면서 일을 하는데 정말 30초마다 한 번씩 조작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로서는 아주 충격적이었는데 그런 경우는 guilty pleasure를 넘어 일과 게임 그 어떤 것에도 몰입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둘째로는 용어가 guilty이지만 실제로는 guilty pleasure의 죄책감을 안 가지는 게 바람직합니다. 만약 죄책감이 있다면 여러 가지 부분을 점검해 볼 수 있는데 과업 실천에 대한 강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실천이 잘 안 되고 있다면 잠깐 쉬는 것에도 죄책감이 있곤 합니다. 사실 습관화가 안 되어서 제대로 실천이 안 되고 있을수록 강박이 있는 것이죠. 셋째로는 만약 제가 앞에서 예로 들었거나 사회적으로 안 좋다고 여겨지는 guilty pleasure를 하고 있더라도 주체적으로 스스로의 삶을 보았을 때 실천에 악영향을 안 준다면 신경 쓰지 마십시오. 내 삶에 활력이 되는 휴식까지 사회의 눈치를 보고 어떤 권위의 허락을 받으려는 것은 주체적이지 못한 삶의 태도입니다. 그 어떤 것이든 스스로 영향을 안 준다고 확신하면 그냥 두십시오. 일상적인 차원에서 예외 없는 규칙을 만들어내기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누구나 guilty pleasure가 있고 필요합니다. 역으로 guilty pleasure의 시간을 정하십시오. 과업의 시간을 정하지 말고 guilty pleasure의 시간을 정하십시오. 몰입하고 있는 과업이 있어야 guilty pleasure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불가항력적인 과업을 가져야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너무 도파민을 급등시키거나 중독적인 것은 경계할 필요가 있는데 실천에 영향을 안 준다면 그 어떤 것이라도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앞으로도 강박을 가지지 않고 진짜 실천하는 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알림 받아보세요.